뿐만이 아니라 그린에 안착했을 때 바로 핀에 붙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조심하셔서 다시 한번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우리가 body turning을 한다면, 자, 임팩트 이후 팔로우스루를 했을 때 이 클럽의 방향이 하늘을 보면서, 아, 마치 이제 우리가 여기에, 어, 어떤, 어, 물건을 이렇게 올려놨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그 결과가 이렇게 여전히 볼이 이렇게 여기에 머물러 있는 상태.
음, 음, 음,
근데 아까, 아, 우리 이제 으뜸쌤님께서 많이 나갔을 때는 이게 로테이션이 돼서 어때요?
음, 이렇게 가는.
예, 멀리 도망가는 이런 볼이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자, 우리가 body turning이나 어깨 터닝을 한다면 그 결과가 어때요? 아, 이렇게 볼이 이렇게 간다, 이렇게 놓여 있는 요 상태를 상상하면서 이렇게, 예, 피니시가 된다면 훨씬 더 부드러운 어프로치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자, 이걸 우리가 상상하면서 한번 해볼게요.